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 연근이 이렇게 두 종류가 있어요. 여기에 다 세상 우주 만물의 이치가 들어있는 거지. 아, 요것도 됐대. 이렇게 요 가장자리는 색깔이 맑아졌죠. 안에하고 다르죠. 요 정도. 색깔이 좀 연하죠. 아유, 이쁘게도 생겼다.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 연근이 이렇게 두 종류가 있어요.
아, 암수.
네, 암수래요, 이게.
예,
이게 암이고 이게 수래요.
예,
근데 이거는 얇거든요. 이, 이거 보세요.
예.
이게 껍질.
아내가, 예, 예.
네. 이게 맛이 덜해.
아,
그래서 요런 걸 사야 돼. 요렇게 동실동실한 거.
아,
둥실둥실.
이거 깎아보면 소리가 달라. 빈 소리가 나.
아.
사람들이 이거 암수라 그러대요.
네.
다르지요, 소리가.
네.
두꺼운 소리가 나잖아. 저건 북 소리가 나잖아.
아, 목소리.
비어가지고.
아.
여기에 다 세상 우주 만물의 이치가 들어있는 거지. 응.
신기,
소리
음, 소리가
신기하다.
다르지?
달라. 예.
소리가 텅텅 빈 소리가 나.
응. 텅 빈 소리 나잖아.
어머나.
이래서 안 된다니까.
육질 자체가 다른 것 같아.
응.
예, 예.
질기다니까.
예.
연근이 혹시 이런 데 그 살 때 상처가 있는 걸 사면 안 돼. 진흙이 여기 많이 들어가가 있어서 이런 거 못 쓰게 돼. 많이 잘라 버리든지. 그러니까 할 때, 예, 될 수 있으면 상처 없는 걸 사야 돼.
그냥, 그냥 매끈한 거 사야 되는구나.
이렇게 사면 접시에 놓으면 안 예뻐. 음, 너무 커서.
그렇구나.
보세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어, 소리 달라.
이거는 시, 무슨 심이 쓸리는 소리 같은 게 이거 이렇게 얇잖아.
네네. 네.
그걸 깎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잘라서 깎으세요.
네, 잘라서. 음.
예, 그렇게 하면 하나하나 깎기가 쉬워요. 살짝 데쳐서 하면 어, 겉은 좀 쫄깃쫄깃하고 안은 바스, 그 아삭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뭐 생거해도 아무 문제는 없어요. 이 표면이 살짝 익을 정도.
약간 색깔이 맑아져요?
예, 맑은, 예, 약간 맑은 빛이 날 때 끄면 돼. 아, 요것도 됐대. 이렇게 요 가장자리는 색깔이 맑아졌죠. 안에하고 다르죠. 요 정도. 효소 좀 넣을게요. 왜냐하면 이게 수분이 좀 있어야 돼요. 진간장. 이렇게 넣고 그냥 졸이면 조-, 금방 너무 오래 안 해요. 너무 오래 하면 뭐라 그러노? 아삭한 맛이 훨씬 덜한 것 같아서. 예, 물은 제가 특별히 따로 안 붓고 여기 연근 자체에서도 수분이 좀 나오고 아까 효소 좀 넣고 해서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보고 나중에 보고 색깔 보고 간장이 좀 적다 싶으면 간장만 조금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색깔 골고루 먹지. 그 정도 끓으면 좀 불을 약간 낮춰야 돼요.
네.
왜냐 끝까지 센 불에 하면 우르르 거디고 버려요.
겉만.
음, 음. 그래야 간이 골고루 먹으니까.
음.
색깔 좀 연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 자기가 원하는 색깔 익었고, 그리고 여기 남는 간장이 조금 있어야 돼. 지금, 지금 조금 작은 것 같아. 간장 조금만 더 넣고 한번 우르르 끓일게. 설탕 한 숟가락만 넣을게. 약간 반지르.
음.
너무 없으면 안 돼요. 나중에 이거 미처 못 먹으면 그렇게 담아놨을 때 이렇게 이렇게 낼 때 한 번씩 이렇게 적셔서 내야 음식이 매끈해지요.
네.
참 마땅한 거 고르기 어렵네. <laughs> 어릴 때 우리 돼지 콧구멍이라고 절대로 안 먹었어.
우엉은 이렇게 두꺼울수록 좋은 거예요?
아니, 내가 일부러 조금 두꺼운 걸 산다고 샀는데 와서 보니 좀 많이 두껍네. 뭐 괜찮아요. 썰기 나름이니까.
아, 상관없군요.
썰 때 아직은 이게 해두엉이라서 좀 굵어도 괜찮아요.
네.
오, 좀 옛날에는 우엉이 한 요 정도밖에 안 컸는데 이렇게 배를 키우네.
네.
요거 약간 굵은 듯한데 너무 굵은 것보다 살짝 요거보다 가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요거 좀 굵다 싶으면 나중에 썰 때 이렇게 너무 길게 썰지 말고 조금 짧게 썰면 돼요.
아.
비껴 썰니까. 예, 예.
예, 예. 그리고 반찬으로 먹는 건 상관이 없어요.
예, 예.
근데 조금 덜 예뻐.
아, 크니까.
담아놓. 음.
음.
이렇게 해서 어서 썰기를 하는데 우엉을 썰어놓고, 이거는 아까 이야기했는데 물에 뭐 식초에 담근다는데 저는 안 담급니다. 이 향 자체가 좋아서. 그리고 변색이 된다 하더라도 어차피 간장을 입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뭐 또 그러면 그런 대로 먹는 거죠.
너무 예전에는 이거를 색깔을 진하게 하더라고. 근데 너무 진하게 할 필요도 없고 이게 익으면 되지.
네.
익고 살짝 그렇게 하면 되지.
음, 우엉은 이 향이 정말 좋아요. 짜지 않고 익숙한 간인데 입에 짝짝 붙네요. 음, 연근은 식감이 너무 좋아요. 약간 겉은 약간 말캉한데 속에는 아삭한 그 느낌이 아주 남아있는, 되게 연하면서도 아삭아삭한 그 느낌이 남아있기 때문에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밥 반찬으로 딱이에요, 진짜. 음, 연근은 아삭아삭하면 우엉은 이 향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이게 양념이 너무 안 진해서 이 우엉 향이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뿌리채소가 원래 몸에 좋다잖아요, 건강에. 근데 어릴 때는 뿌리채소 안 먹었는데 어른이 되니까 또 이 맛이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식감이 다르다는 게 진짜 신기해요. 음, 벌써 다 먹었네. 음, 밥 반찬 최고의 밥 반찬이네요. 음. 잘 먹었습니다.